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DH 엔터테인먼트 대표 김동입니다. 자, 또 따로 가지고 있는 닉네임이 있어요. 음박치입니다. 음박치. <laughs> 자, 오늘은 음박치 김동희의 애창곡 뮤직마트. 자, 오늘이 일곱 번째 같아요. 일곱 번째. 자, 오늘은 이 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참 이 친구가 많죠. 여러분 친구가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최고 친구가 어떤 친구일까? 한 번 정도 다들 생각은 해보셨을 겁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참 이 노래 가사에 최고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이 가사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곡을 제가 선곡을 해봤습니다. 이 곡은 말이죠. 그 작곡가 겸 가수로 활동하고 계시고 KBS 전국 노래자랑 심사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김성호 작곡가 겸 가수로 활동 중이시죠. 그리고 또 KBS 전국 노래자랑 심사위원으로도 활동하고 계시는 김정호 선배님의 곡입니다. 최고 친구라는 곡을 오늘 제 음박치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이 노래를 부르면서 과연 어떤 친구가 과연 최고 친구일까? 한번 되새김질도 한번 하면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겠습니다. 저는 가수가 아니죠. 네, 저는 가수가 아닙니다. 노래를 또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제 닉네임이 음박치. 예, 오죽하면은 음박치겠습니까? 제 스스로 제 닉네임을 만들었는데요. <laughs> 이 음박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늘 도전곡 아니죠? 애창곡이죠. 제 음박치 애창곡. 자, 오늘은 뮤직마트에서 이 곡을 판매합니다. 자, 갑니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기대면 아낌없이 감싸줘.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최고 친구. 자, 여러분 <laughs> 참 은박지답게 노래를 하죠. 예, 저는 뭐 기대도 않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음악이 좋아서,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이런 노래는 참 아주 좋다, 그런 노래를 선곡을 해서 제가 저희 음박치 김동희의 애창곡 뮤직마트에서 제가 직접 부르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노래는 못하지만 <laughs> 그래도 이런 곡이 있습니다 라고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같이는 이렇게 소개는 못 해드리고요. 시간 날 때마다 제가 잠깐 짬내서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 생각입니다. 그 음박치 김동희의 애창곡 뮤직마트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또 유튜브 채널 검색창에서요, DH 엔터 1 방송 검색하시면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laughs> 그렇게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800명을 막 돌파했어요. 앞으로 1000명까지는 한 200명 정도 남아있는데, 자, 뭐 200명 뭐 이제 금방 뭐 되겠죠. 1000명이 돌파하게 되면 제가 자그마한 이벤트를 좀 마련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십시오. 자, 오늘은 음박치 김동희의 애창곡 뮤직마트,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